에서 5명의 이 투수 김대호, 김현태, 서계현, 김명재, 최원준까지 모두 1승씩을 가져갔던 강릉영동대 타격이 됩니다.
네.
선루수와 유격수 사이를 빠져나가면서 1루 베이스에 들어가게 되는 유동수 선수입니다.
안타가 나오면 그 다음에 안타가 나옵니다.
예.
KBO 리그도 똑같아요. 네.
<laughs> 지켜보겠습니다.
네.
김준원 5번 타자고요. 자, 볼 놓친 사이 1루에서 2루로 향합니다. 2루에서 2루.
오.
아하, 손이 떨어지고 말았습니다.
예. 슬라이딩을 했는데 지금 지나간 것 같은데요. 예.
예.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서 일단 볼이 튄 사이에 주춤하다가 출발을 했고요.
네. 그러니까 스타트는 그렇게 좋지 못했는데 이게 이제 어떤 거냐면, 그러니까 이게 원주 야구장 자체가 이제 아마추어들이 이제 많이 쓰다 보니까 원래 베이스 쪽에 이제 흙으로 돼 있어야 되는데 전부 다 이제 잔디로 돼 있거든요, 지금.
아하, 예. 예.
네, 그러다 보니까 슬라이딩을 하고 이제 지나가는 그런 장면이 지금 나왔습니다.